괜찮. <laughs> 괜찮은 거야? 그거라도 어디냐고요? 피티쌤이 알아서 조사 주실 거예요. 맞긴 해요. 근데 쌤은 계속 나 홀로 운동하는 습관을 좀 길렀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좀 많이 하시거든요. 아, 재천님은 혼자서 좀 운동하는 습관을 들였으면 좋겠다. 근데 나보고 그, 그렇게 얘기했어. 내가 너무 힘들어한대. 내가 너무 힘들어한대. 근데 몸은 솔직해서 아, 그 정도 아닌데? 하면서 보고 계신데. 저 정도는 아닌데? 괜찮은데? 아직 더 할 수 있는데? 이러면서 나를 아니에요. 생각하시는 것보다 더 안정적으로 하고 있어요. 이러면서. 그래서 약간 나한테 그 얘기하셨어. 평소에 이렇게까지 힘든 걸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어 평소에 이렇게 힘들다는 걸 경험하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힘들어하는 것이다 라고 알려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맞는 말이긴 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진짜 힘들면 막 몸을 못 가눈대요. 덜덜덜덜덜덜 하면서 막 몸 못 가누고 그러는데 그런 모습은 보이지 않고 굉장히 자세가 안정적인 걸 보아하니 운동에 소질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소리 질러서 안 돼! <laughs> 싫어! 나 소질 있기 싫어! 이래서 막 그랬거든요. 근데 확실히 제가 체력이 좀 많이 늘었다고 생각이 좀 들었던 게 이번에 저 이나햄이랑 도끼랑.